제가 내일 공지를 올리긴 할 건데 이번 주에, 아니 이번 주가 아니지, 다음 주에 영상을 3개를 올릴 거예요 아마도. 왜냐하면 새로 산 카메라로 찍은 영상을 빨리 올리고 싶어서 그 전 카메라로 찍었던 영상을 빨리빨리 편집해서 수요일, 금요일, 일요일 이렇게 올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빡세게 편집을 해야 돼요. 뭐가 나왔네. 오, 잘 나와, 잘 나와. 되게 아메리카노 같이 생겼다 이거. 지만 아이스티.
오, 이 단면.
잘 찍혀?
모르겠어. 한 방울이라도 잘못 자르면 때린다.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깨끗이 잘라.
아, 이렇게 잘라야 돼. 어느 세월에 잘라. 오. 흑발 이준호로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지금 할 말이 지금 무지무지 많아요. 네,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코로나에 걸렸습니다. 저도 어디서 걸린지 모르겠어요. 이게 안 알려주더라고요, 어디서 걸렸는지. 일단 갑자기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자가진단을 했는데 양성이 떠서 PCR 받고 그냥 그렇게 한 뒤로 계속 자가격리를 하고 있어요. 지금이 3월 1일인데 3월 2일 개강일이잖아요. 제가 3월 3일까지 격리 기간이라 지금 과사에 전화해서 교수님들을 한 분 한 분한테 연락드려서 수업 못 간다고 하고 이제 다음 주에 완치 증명서 그거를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원래 코로나 걸린 걸 영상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. 근데 너무너무 할 게 없어. 방 안에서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너무 심심해서 안 찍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. 성욱이가 준 가습기. 딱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코로나 제가 걸렸을 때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까지는 진짜 인후통, 이 목 침 삼킬 때 아픈 거, 이게 진짜 심했거든요. 그래서 가습기를 진짜 많이 틀었어요. 딱 마침 그때 선물을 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너무 아파서 약도 사 먹었어요. 약. 따로 인후통 약. 5일 차인데 지금은 아픈 건 하나도 없고 그냥 약만 먹고 있습니다. 어쨌든 너무 좀 아쉽네요. 개강날에 학교를 가지 못한다. 제가 여초과예요. 저희 반을 보니까 27분이 계신데 남자가 딱 저 포함해서 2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네요. 저 빼고 다 친구가 되어 있었으면 어떡하지? 안 그래도 남잔데 게다가 빠지고 걱정이 많습니다. 그리고 머리도 뭔가 좀 어색해요 지금. 저도 머리가 어색해서 드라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냥 내리면 길고 가르마를 타면 또 이렇게 눈썹 보이게 또 짠 거 같고 너무 심심하네요 여러분. 게임이라도 하면 좋은데 원래 게임하던 친구들이 이제 다 개강이 다가오니까 자취방 가고 술 먹으러 가고 그래서 없어요. 저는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. 개강. 또 적어야겠다. 자가격리 해지일. 집에서 그냥 운동하고 편집하고 게임하고 먹고 자고 싸고. 그리고 또 고민이 있어요. 개강날 뭘 입어야 할까. 다른 애들은 이렇게 먼저 학교 가니까 애들이 뭐 입는지 알 텐데 저는 몰라서 또 저만 또 꾸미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추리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스파게티? 마지막 자가격리. 어떻게 보면 길지만 길었던 거의 일주일 밖에 안 나갔는데 저는 딱히 달라진 게 없어요. 저는 원래 밖에 잘 나가질 않아서 그냥 집에 많이 있었다 이 정도? 격리지만 격리 아닌 제 일상하고 비슷했어요 그냥. 그래서 내일은 바로 민주를 만나러 갈 거예요. 저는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 학교를 간단 말이죠. 제 MBTI 아시죠 여러분? ISFJ.
절대 먼저 말 못 걸어요. 어떻게 친해져야 돼? 너 어떻게 친해졌니? 아니야, 예전엔 성격이 아니랬는데 조금 소심해졌어. 왠진 모르겠지만. 제가 유튜브 찾아봤거든요. 막 먼저 말 걸어라, 그럼 친구 생긴다. 근데 먼저 말을 못 거니까 내가 이 얘기를 하죠. 먼저 말 못 걸겠어요. 일주일 만에 나가네. 저번 주 목요일에 나갔다가 금요일에 검사하고 집에 와서 그리고 못 나갔어요. 밖에 한 발자국도. 여러분, 제가 고민인 게 있어요. 뭐냐면 대학생분들은 아실 거예요. 에브리타임 앱. 그 앱을 보니까 다들 막 거기에서 친구를 먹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친구 거기 가서 안 사귀어도 된다, 학교 가서 사귀어도 된다 막 그랬는데 막상 학교 가보니까 이미 다 끼리끼리 논다. 그걸 보고 저는 굉장히 심란해졌어요. 저는 에타에서 친구를 안 만들었거든요. 이거 만들어야 하나. 그래서 지금 상당히 고민 중이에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나요? 에타에서 친구들을 만들고 가셨나요? 아니면 그냥 가서 친해지셨나요? 저는 먼저 말을 못 걸기 때문에 어려운 고민이네.